나는 살 뺄 수 있어. 잘 나와. 찍지 마.
진식.
뭐 하는 거야?
우리는 연초 건강한 부자가 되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. 부동산 투자, 주식 투자, 사업, 창업, 월급 등 현 시점에서 실현 가능한 목록을 작성하고 목표 수익을 계획했다. 확정 수익은 아니지만 목표 수익을 보니 뿌듯했다. 하지만 뿌듯함도 잠시. 우리가 이 많은 것을 실행하려면 건강한 마음과 건강한 몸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. 그래야 오래도록 우리가 계획한 것을 즐기며 해나갈 수 있을 테니까. 우리는 연애 초기 둘 다 매우 날씬했다. 물론 나는 지금도 뚱뚱하진 않지만 시기는 나를 만나고 10kg 이상이 쪘을 뿐더러 베둘레헴에 튜브를 달고 다니기 시작했다. 살이 찐 그는 예전과 달리 게을러지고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졌다. 바꿔야 했다. 그래서 우리는 먼저 건강한 몸 만들기에 도전하기로 했다. 시기는 내가 그를 알기 시작한 4년 중 처음으로 중대한 결심을 했다. 바로 한 달 술을 끊고 탄수화물과 당을 먹지 않는 것이다. 그 다이어트 방법으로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선택했다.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채소와 고기의 균형을 이루는 건강한 식단을 제안하기 때문에 시기가 도전을 하게 되면 한 식구인 우리는 자연스럽게 건강한 다이어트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다. 시기는 목표 체중을 기준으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달 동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체중을 측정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. 물론 한 달간의 고생에 대한 보상은 있어야 한다. 그래서 이제 진식의 목표는 한 달 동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한다. 맞지?
한 달 넘어서도 할 거야.
근데 일단은 뭐 어쨌든 간에 기한은 그래도 도전이라고 하면 정하는 게 맞잖아.
어, 응.
그러면 일단 한 달 동안 하는 거, 그지?
응?
그러면 한 달 동안 이제 몇 킬로가 빠졌는지 보고 나는 뭐 진식이처럼 제대로 한다기보다도 어쨌든 간에 탄수화물을 평소보단 좀 적게 먹는 거지. 그치?
나랑 같이 하게 되면, 어차피 밥을 같이 먹으니까.
그치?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밥을 같이 먹으니까. 좋았어. 이제 이번에 우리 첫 번째 프로젝트는 건강한 몸 만들기 프로젝트.
응, 응.
게으름 타파를 위한 지방 타파 프로젝트.
그래, 알았어.
그렇게 하는 것이야.
응.
자, 파이팅!
아니, 그, 보상에 대해서 이야기해야지.
그리고 이제 띠링.
<laughs> 저, 뭐야, 편집점이야?
<laughs>
혼자서 띠링 하고 있어.
그리고 이제 보상에 대한 걸 얘기해야 되는데, 한 달 동안 내가 성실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잘 했을 때 나를 위한 보상 뭘로 할까? <laughs> 자, 그럼 챗GPT한테 물어보자.
챗GPT한테 물어보자, 이거.
그러면
건강한 보상이 무엇이 있을까?
요즘은 참 스마트해.
오.
오!
이런 거 다 좋아. 새로운 운동용품도 좋고.
나는 저런 스파 트리트먼트도 괜찮은 것 같아.
생각보다
산림욕 하러 그냥 드라이브 하면서 어떤 괜찮은 공원 같은 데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오, 그런 것도 좋고.
자, 그러면 어쨌든 간에 보상은 이제 조금 좋아, 저런 틀 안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걸로 하자. 우리의 건강한 몸, 건강한 부자 프로젝트를 위해 하이파이브!
하이파이브.
자, 이제 우리는 현재 어떠한지 점검을 해봐야 할 때다. 시기, 키 183, 몸무게 89.3. 평소 근력 운동 제로인 것으로 미루어 보아 사실상 거의 지방 갑옷을 입은 상태. 작년 결혼식 이후 다소 불어난 몸무게지만 결혼식 때만 잠깐 빠졌었고 사실상 근 1년간 거의 비슷했다. 시기의 목표는 한 달간의 스위치온 다이어트 그리고 주 2회 이상의 운동이다. 지니, 키 165, 몸무게 55, 촬영일 당시 기준이다. 이번 연도 설이 지나고 급진살이 그대로 남았다. 지니의 목표는 한 달간 저탄수 저당 다이어트, 주 2회 이상 운동이다. 일부 간식은 허용한다. <laughs> 우리는 앞으로 건강한 부자가 되기 위한 많은 도전을 할 예정이고 그 기록은 모두 유튜브에 남기고자 한다. 그 첫걸음으로 시기가 다짐한
나는 살 뺄 수 있어.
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며 중간중간 점검 영상과 더불어 한 달 결과 영상을 올리려고 한다. 앞으로는 나레이션이 아닌 관찰자 및 편집자 및 참여자로 돌아오겠다. 그럼 많은 관심 부탁한다. Thank you!